전국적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줄고 있지만 최근 성남에 있는 병원과 교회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는 등 여전히 긴장감이 높은 상황입니다. 마스크 오부제 시행 이후 사정이 나아지곤 있지만 마스크를 구하는 일도 수월하지는 않은데요. 특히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의 경우 약국에 가는 일 자체가 쉽지 않고 막상 가도 마스크가 없어서 애를 먹는 현실적 어려움이 있습니다. 성남시는 마스크 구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재가 장애인 중 심한 장애인 만 삼천삼백오십구 명에게 일 인 세 매씩 마스크를 배부합니다.
아니, 말할 수 없이 기분 좋죠. 어떻게든 간에 돈이 문제가 아니라 저희 같은 사람은 살아나갈 수도 없고 혼자 못 가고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갖다 주는 게 얼마나 고마워요.
혼자 마스크를 사기 위해 집을 나서는 일 자체가 힘들었는데 시에서 제공을 해주니 참 고맙다는 반응입니다. 성남시에 주소를 둔 심한 장애인은 거주지 관할 행정복지센터에서 마스크를 직접 받으시면 되고요. 장애인의 신분증을 지참하면 대리 수령도 가능합니다. 특히 시는 거동이 불편해 방문이 어렵거나 대리 수령자가 없는 시민에게는 통장 등을 활용해서 가정까지 직접 배달할 계획입니다. 또 장애인의 일상생활을 지원하는 활동지원사 천육백여 명도 장애인 밀접 접촉자로 관내 일곱 개의 제공기관을 통해 일 인 이 매씩 받게 됩니다. 심한 장애인 대상 마스크 배부는 기한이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요. 편하실 때 받으시면 됩니다.